갑니다. 하나의 역학. 역학은 뭐냐면 힘력자를 써가지고 힘의 관계를 역학이라고 하는 거야. 힘의 관계를 역학. 그죠? 하나의 역학 뭐에 변할 수 있는, 극적으로 변할 수 있는, 극적으로. 스포츠에서 이것은 뭐냐면 하나의 역학은 개념이야. 얘가 단수니까 is를 써야 되는 거야. 개념이야. 뭐의 개념이냐면 홈필드, 홈 경기장의 이점이야. 홈 경기장의 이점이죠. 홈구장의 이점. 홈구장이라고 해야 되나? 홈구장의 이점이야. 혹은 장점. In which 그 홈구장에서는 홈구장 받았으니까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관계부사 where로 바꾸면 되겠다. 근데 여러분, 인지된 여기서는 부담이라고 해석했더라고. 인지된 부담과 자원이, 인지된 부담과 자원이 seem to 뭐뭐처럼 보여. Play a role, play a role은 무슨 무슨 역할을 하다니까 역할을 하다. Play a important role은 중요한 역할을 하다. 오케이? Play a little role 하면 거의 역할을 하지 않다. 이런 뜻이야. 그러면 스포츠에서 극적으로 변화할 수 있는 역학, 힘의 관계는 개념이야. 어떤 개념이냐면 홈구장의 이점이라는 개념인데 홈구장에서는 인지된 부담과 자원이 역할을 하는 것 같아. 그러면 인지된 부담이 뭔지 인지된 자원이 뭔지를 알아내면 되는 거야. 이해하지? 정상적인 환경에서는 홈 그라운드는 appear to 뭐뭐처럼 보이다. 뭐뭐처럼 보이다. 홈구장은 뭐처럼 보이냐면 제공하는 것처럼 보여. 더 크게 인지된 자원을 제공하는 거야. 더 크게 인지된 자원. 그러면 홈구장은 제공하는 거야. 더 큰 자원을 제공하는 거야. 더 큰. 뭐냐면 팬들도 있고 홈구장도 있고 등등이 있는 거야. 그러면 자원은 좋은 거야. 그죠? 좋은 거야. 그러나 연구자들 얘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연구자들, 이 연구자들은 뭐뭐 중에 하나야. 뭐뭐 중에 첫 번째 중에 한 명이야. 뭐를 한 첫 번째 중에 한 명이냐면 첫 번째 point out, 지적하다.
지적하다. 지적한 첫 번째 중에 한 명이야. 뭐냐? 이러한 경쟁적인 요소들이 변화할 수 있다는 거야. 경쟁적인 요소가 변화한대. 예를 들어서 success percentage, 성공률. 성공률. 뭐에 대한 성공률이냐면 홈팀에 대한 성공률. 어디에서? 마지막 경기에서. 마지막 경기. 플레이오프나 월드 시리즈, 야구인가 보네. 플레이오프는 준결승, 월드 시리즈는 결승, 챔피언 결정전인데 결승. 준결승, 결승에서 성공률이 떨어진대. 응? 뭐야? 제발? 준결승이나 결승전 마지막 경기를 홈팀에서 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한화, 니네 야구 좋아해? 한화 이글스가 대전 팀이야. 대전 팀인데 마지막 우리 월드 시리즈 챔피언 결정전을 대전에서 하게 된 거야. 오케이? 그럼 홈구장이 자원들이 있잖아. 팬들도 있고 홈구장도 있고 등등 있잖아. 그치? 얘들아. 그런데 홈구장에서 승리하는 성공률이 떨어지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야. 됐니? 어? 그럼 홈구장 자원은 좋은 거고 부담은 나쁜 건데 왜 떨어지지? 왜냐면 팬들이 되는 거야. 부분이 된대. 어떤 부분이냐면 인지된 부담이 되는, 팬들이 부담이 되는 거야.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다는 자원이라기보다는 부담이 되는 거야. 뭐에서? 이러한 circumstance 상황에서. 어떤 상황이냐면 이게 결승전 마지막 경기야. 얼마나 중요해. 그지? 홈구장에서 딱 해. 그럼 우리 팬들이 보니까 너무 부담이 되는 거야. 이해하지? 무슨 말인지? 자, 이거 좀 올릴게, 얘들아. 그러면 이러한 변화, 어디에서 변화냐면 인식에서의 변화, 인식에서의 이러한 변화는 역시 또한 설명해 줍니다. 왜? 팀은 팀인데 어떤 팀이냐면 의주 동답은 뭐냐면 얘가 답이야. 의주동 이렇게 나오네. 의주동. 의주동.
그 팀은 애쓰다, 노력하다, 고전하다, 고전하다, 애쓰다, 고군분투하다, 고군분투하다, 분투하다, 고군분투하다. 그 해의 초에 고군분투하고 있는 팀이 고군분투하고 있는 그 해의 초에, 초 시작에 걔들은 환영해. 환영하다. 얘들은 뭘 환영하냐면 로드 트립, 원정 경기를. 원정 경기를 환영하는 거야. 뭐 하기 위해서? 줄이기 위해서. 줄이다. 뭘 줄여? 인지된 부담과 인지된 부담 그리고 압박. 오케이? 인지된 부담과 압박. 됐나요?